예, 반갑습니다. 저는 주공 이, 삼 차 재건축 사업 준비위원회 위원장 황병규입니다. 어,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어, 십이월 십사일까지 정비구역 입안 제한 서류 육십일 점 구 퍼센트를 어, 주민들께 징구하여 이천이십사 년 공이월 오일 날 양산시에 제안을 했습니다. 이십 개 부서 도시계획 협의를 양산시와 거의 십 개월 가까이 그 협의를 진행해 왔습니다. 물론 그 안에 도로 부분이라든지 공원부 부분이라든지, 어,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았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 주공 이, 삼 차와 사이에 공용 도로가 있습니다. 현재 팔 미터 도로로 되어 있는데, 어, 이 부분을 저희들이 계획할 때는 십이 미터로 계획을 했습니다. 십이 미터를 계획을 해서 양산시와 협의 과정에 양산시에서는 이십 미터 도로를 확보를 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이십 미터를 했을 경우에, 어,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게 약 한 삼백십구 퍼센트 정도, 어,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되었습니다. 그 뒤에 알고 보니까 이 양산시 조례상 용적률은 삼백 퍼센트 미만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양산시 공동심의위원회를 열었습니다. 여기서 확정된 게, 어, 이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로 확정이 되었습니다. 심의 과정에서. 그 부분에 대해서 시간이 상당히 좀 걸렸고요. 어, 모든 그 도시계획 심의 협의가 끝이 나고 이천이십오 년 공이월 육일 날, 어, 양산시 주관 주민 설명회를 한번 가졌습니다. 어, 이후 지금 주공 이, 삼 차 주민공람회 삼십 일 가졌고요. 끝나고 바로 지금 양산시의회 의견 청취, 예, 이 부분 육십 일인데, 예, 십오 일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. 끝이 나고 현재 경관심의를 받기 위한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우리 황병규 추진위원회와 두 군데가 더 있습니다. 한 군데는 실명 거론하지는 않겠습니다. 황병규 추진위원회보다 한 군데는 더 빨리 진행을 했습니다. 더 빨리 진행을 했고, 이 절차, 이, 이 재건축 사업은 순서가 없지 않습니까? 주민이 동의를 먼저 해주면 먼저 해주는 대로 빨리 이 절차가 진행이 돼야 하고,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제가 진행을, 어, 정비구역 입안 제한에 대한 주민동의서 육십일 점 구 퍼센트를 받아서 양산시에 제안을 해서 지금까지 양산시와 행정 업무를 봐오고 있습니다만, 그 중간에 또 위원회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. 그래서 그네들이 주장하는 건 주공 이, 삼 차와 사이의 도로를 폐도를 할 수 있다. 폐도를 하면 용적률이 올라가니 천사백 세대를 지을 수 있다. 이렇게 지금 주민들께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는 중입니다. 그렇지만 저희들이 공동심의를 열면서 확정된 게 십오 미터로 중간 소방도로, 어, 소방도로가 아닌 공용도로, 이거는 단지 주공 이, 이, 삼 차만의 주민들 쓰기 위한 부분이 아니라 인근 그 주민들이 계시기 때문에 공용으로 쓰라는 그 도로입니다. 물론 양산시와 최초 협의할 때 폐도 문제도 협의를 했습니다. 했는데도 그 폐도에 대한 부분이 안 되었기 때문에 지금 현 팔 미터에서 우리는 줄여보려고 십오 미터로, 어, 설계를 해서 양산시와 협의를 보는 와중에 양산시에서 이십 미터를 해야 된 데서 공동심의위원회를 열어서 십오 미터로 확정된 도로입니다. 그런데 이 도시계획이 확정된 도로를 가지고 지금 상대 쪽에서는 폐도를 할 수 있다 라고 지금 주민들께 선동을 하고 있으니, 주민들은 사실상, 어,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혼란이 가중되고 있고, 또 상대 측에서는 이 부분이 폐도로 됨으로 해서 용적률이 올라간다 그러는데, 이 부분과 폐도한다 해가지고 뭐 천, 어, 백사십 세대를 더 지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럼 우리 양산시 이거는 정비법이잖아요. 그럼 그 백사십 세대를 그대로 지을 수 있느냐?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합니다. 또 협의를 봐야 되고 그 여러 가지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데, 그 저희들은 어쨌든 대표성이 있으니까 협의를 저희들이 해가 온 거 아닙니까? 그 협의도 한번도 해보지도 안 하고 뭐 마야 말로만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거 상당히 위험한 발상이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주민의 이익을 대변하는 현재 가칭 준비위원장입니다. 저는 이 부분을 정비구 지정고시 이후 도시계획 변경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아직까지 경관심의가 끝이 나면 도시계획 협의를 또 해야 됩니다. 도시계획 심의를 받아야 하는데, 어, 주민들의 어떤 그 염원, 폐도 부분이라든지 또 폐, 어, 이미 폐도된 부분 확정이 된 겁니다. 어, 주민들이 현재의 혼란을 겪고 있는 이러한 문제는 앞으로 도시계획 심의가 있고 지정고시 이후에도 얼마든지 도시계획 변경이 가능하므로 최대한 주민들의 이익을 위해서 다시 협의를 할 생각입니다.
예, 재건축 사업은 지금 현재 경관심의 사전 협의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진행 중에 있고, 경관심의가 끝나게 되면 어, 유월 사일, 그러니까 패스트트랙 시행령으로 법적 추진위를 구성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법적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되면 어, 또 조합 설립도 해야 되고, 다음에 조합 설립이 끝나면 또 시공사 선정 문제도 있고, 그 시공사 선정이 끝나면 또 사업 인가도 받아야 되고, 사업 인가 끝나면 또 관리 처분도 받아야 되고, 관리 처분이 끝나면 이주, 그 다음에 이제 철거, 착공 이래 가야 되는데 순서는 그렇게 남아 있습니다. 에, 토지 등 소유자 여러분, 정비사업은 속도전입니다. 정비사업을 통한 주거 환경이 개선된 새 아파트를 분양받게 됨으로써 그 자산 가치는 상승된다고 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자산 가치를 증식하기 위해서는 사업비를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해야 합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분담금 문제가 줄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. 또한 불필요한 금융비와 사업비를 증가를 막는 길이 이 재건축 사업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토지 등 소유자 여러분, 힘든 시기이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이 문제를 푼다 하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앞으로 분양할 시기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때 가서 시장성이라든지 또 다 봐야 하겠지만 지금은 행정 절차를 밟고 있는 부분이 있고, 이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만이 이 재건축 사업은 조기에 당겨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, 주공 이, 삼 차 재건축 사업 황병규 준비위원회 사무실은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. 항상 방문하셔서 이 문제를 함께 풀어가시기를 당부드리고자 합니다. 그리고 주공 이, 삼 차는 지리적으로 현재 양산시에서 보면 최고의 핫한 자리입니다. 정말로 여러분들과 함께 사업비도 줄이고 분담금도 줄이고 그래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과 힘이 합쳐져야 하고, 그럴 때 양산시에서 제일 가는 명품 아파트를 만드는 게 이 몫은 저의 몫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했을 때 이 명품 아파트가 만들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함께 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